그냥 뭐 상대를 파악하는 거지. 일 라운드는 풀고요. 지금 그게 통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지금. 이것도 띄웠어야 되는데 아깝네. 기다려. 아이고, 아, 저게 빠르게 들어오네. 치킨 받고 승단시켜주기로. 아닌데요. <laughs> 아, 너무 뻔했고 이거는. 오케이. 해보지. 다음에 이것도 끝났어요. 나, 살문, 슈날 마무리. 굉장히 세요 이게. 원래는 안 죽거든 이게. 사초풍 정도 아니면 안 죽는 건데. 질러. 윤회. 아이고. 오케이. 음, 윤회는 잘 안 통하는 상대인 거 인정합니다. 음, 잘 안 통하네요. 무종이랑은 다르게. 근데 뭐 이건 뭐죠? 오케이. <clears throat> 아파. 아이고 씨. 빠세. 톡. 질러. 아, 야야야야, 나 추돌 누르고 있었는데? 야, 그럼 저게 오른잡이니까 풀려야 되는 거 아니야? 헐. 하단 나락. 아이고. 지금 one one two. 아, one two two였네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어, 이걸 맞아준다고? 어, 차 나이스. 아이고. 아, 이거 끝거리에서는 확정인데. 아이 진짜. 딜 캐. 좋아 좋아 좋아. 피사 찍기? 아, 저거 구, 구 오른잡 오른잡 command. 아이고. 음, 지금? 오케이. 뻥발. 저거 앉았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아머킹을 잘 모르겠네요. 기용 막아주고 어퍼 한번. 아이고. 역시 허치고 이게 딜캐하는 게 조금 쩌네. 아비. <clears throat> 음... 내가 유리하다고 막. 아이고. 아, 추돌인데. 추돌 어디 갔냐. 지금 나락. <clears throat> 다운 잡아가 오른손을 좀 많이 쓰네요. 지금까지 계속 왼손 누르고 있었는데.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풀고요. <clears throat> 음. 일단 일 대일을 가볼까? 레이저를 one one 윤회! 으짜짜짜짜짜! 그렇지! 어디서 그럼, 어? 얄팍한 수를 갖다가.
그런 거 같지 않나? 않나요?
<laughs> 아, 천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Round one.
음.
Fight.
지금 나락 뻥발 톡. 아이고.
아이고. 톡, 오케이. 맞아주면 좋지, 이거. 나살, 문. 저거 디케 있지 않나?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구가 아니고 칠 하면 되는데, 그게 조금 더 세서, 어, 그렇게 한번 해봤어요. 어, 삑사리 나긴 했는데. 톡, 아이고. 나살, 나, 나락. 원, 투, 투, 화락해본즈! 아, 안 들어갔네. 저스트 플레이어님 안녕하세요. 나살, 문. 십육이야? 나살, 문! 아, 이거 크죠? 아, 개 아프고요. 죽진 않고. 아, 죽네. <laughs> 크흠. 진짜 조져버립니다. 진짜로. 이걸 딱히 초풍을 안 질라고 하는 것 같진 않고. 아이고. 필수죠? 아, 이게 콤보 되는구나, 저거. 아, 왜 쓰나 했네, 저거. 잘 안 쓰는 기술일 건데. 오케이. 뻥발. 나살, 어. 오케이, 오케이. 음. 반격기. 반격기 좀 많이 사용하고 있네요. 나락. 나살, 문. 나락. 뭐냐, 왜 안 되냐? 지금? 아, 이거 백 넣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더 세게 들어갔어요, 지금. 저 이타 한번 앉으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헛! 자! 톡! 나이스! 가드백. 후! 크흠. 다이아방의 차이가 느껴지네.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오케이. 땅, 땅. 나락. 깨고요. 추돌로. 어잉? 추돌 왜 안 나가냐? 지금 막아주고, 다음에, 다음부터 뛰어야겠다. 일어난다. 안 일어나네. 그냥 뻥발할걸. 기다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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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기려고, 에이.
Round two.
상의탈이 아닙니다. 살색이긴 한데 이거 베이지색이요, 베이지색. 뭐 하려고 그랬지? 나락으로 깨고, 톡. 어잉? 띠용? 야, 이걸 샤이닝으로 던져버린다고? 나살. 오케이. 나살, 어잉? 딜, 캐. 기다려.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이거 벽장이야는! 아, 진짜. 이걸 져버리네.
이거 안 잡는데? 까비요. 하단, 기상킥, 원잽. 아이고. 실수! Nice. 오랜만에 하는 거죠. 아마도. 구알케이. 중단 잡기라고? 이거를? 아이고, 실수였는데. 풀고. 풀고. 지금 잡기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 지금? 받아주지 않겠습니다. 기다려. 어, 나살. 이렇게. 기다려. 스프링킥. 안 하네? 공참, 공참각이었는데? 짠손. 큰일 날 뻔했네. 어씨, 이거 왜 안 맞냐? <laughs> 뭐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삼 대이 갑니다. 삼 대이, 삼 대이 갑니다. 허, 쳐, 쳐, 뻥발. Nice, 뻥발. 벽자 할 것 같은데? 벽자? 벽자 할 것 같은데? 왠지 벽자 느낌인데? 기다려. 그렇지! 이거 패투! 뿅! 좋았어. Nice. 음. 근데 유튜버 각이 생긴 건 좋은데요. 왜 다 데빌진이지, 최근에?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하네. 초콜릿 먹어요, 초콜릿. 아이고. 왜 다 데빌진이지? 지금? 오케이. 홀로는 이게 안 나오는 것인가? <laughs> 띠용? 뭐냐, 이거? 어, 삑사리 난데? 뭐냐, 이거 왜 안 맞냐? 오케이. 뻥발. 한 번 더. 어, 앉아있네요. Nice. 허. 빠세! 저기요. Nice. 이거 안 맞고? 기다려. 아씨. 바보야, 바보야, 바보야. 왜 그렇게 했냐, 그거를. 아니야, 아니야. 방심하지 마. 아직 이긴 거 아니야. 아직 이긴 거 아니야. 방심하지 마. 이기지 마. 아, 이기지 마가 아니고. 헛소리야, 헛짓거리 하지 마. 나살. 아, 나 그거 했는데? 나 방금 했는데? 안 나갔네. 나 이기지 마가 아니고. 어, 나 오른손 눌렀는데. 지금? 나랑, 나랑 이겼어! 뭐냐? Nice. 아, 안 질 것 같았어.
지금 나락. 왜 안 맞냐? 나락. 그 다음에 나락. 좋아요. 토. 어잉? 십육이라 했나 이게? 헷갈려. 기술이 헷갈린다. 아, 십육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 이걸? 이걸 막는다고? 지금 끊어주고 레이저, 레이저였는데 나살 삥! 뭐냐? <laughs> 맞을 뻔했네. <laughs> 뭐냐? 맞을 뻔했네? 아이고. 저거 상단 아니에요? 아닌가? 원투는 페이크. 아이고, 나락이었는데. 뻥발 어퍼. 원, 원, 투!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데빌진 실력 늘긴 했는데 라이진 수준이라고. 그건 뭔 소리예요, 그거는. 테크 수준이라 해야지. 음. 이긴다? 이길 수 있다, 진짜. 사원이라서 또 서로 좋거든, 서로. 음... 하단 툭. 어퍼. 아이고. 저거 뭔 기술이야? 뭔 기술이야, 저거? 나랑. 그냥 간단하게 때릴게요. 때리고. 투, 나살, 문. 간단하게. 나락, 나살, 문. 원, 원, 투. 레이저 한번. 기다려. 아이, 참. 나 레아 쓸 줄 알았는데. 반격기였네. 아, 토킥 디디티. 아, 그거였어요. 아, 이거 실수. 아, 어퍼 해야 되는데 왜 투투가 나가냐. 야, 투, 투 나간 거부터 일단 실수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나살, 나살, 문, 띠용. 나살, 문! 어? 야, 이게 맞을 줄 생각도 못했는데. 지금! 따다다다! 그렇지. 어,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아이고. 헛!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어잉? 저 기원권이랑 헷갈렸어, 저거. 아, 그만 써, 그거! <laughs> 그만 써. 니끼 안다고, 니끼 안다고, 니끼 안다고. 아, 던지지 마요! 그리고, 던지지 말라고! 원, 투. 오케이. 자운! 아, 마지막에 정말, 아, 어울리는 곳이었는데. 나이스. 잽, 대시 자운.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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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정말 멋있었어요.